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왜 내 코인만 오르지 않을까 고민하시죠? 월요일입니다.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십이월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크리스마스 랠리가, 엑스마스 랠리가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은 사만 사천 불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의 예측대로 조정이 오진 않았어요. 그래도 상승을 하니까 좀 더 위로가 되시죠. 그리고 지금 리플 가격도 구백 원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구백십이 원 정도. 어쨌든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조금 빠졌고, 이제 고래들이, 세력들이 비트코인에서 먹었던 돈들을 빼서 시총이 높은 메이저 알트코인들을 살짝 건들고 있죠. 그제부터 보니까 에이다를 꽤 많이 끌어올리더라고요. 제가 에이다는 여러 번 이야기를 드렸죠. 저는 삼백삼십삼 원 정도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멤버십 회원분들께도 에이다, 비체인, 이오스, 폴카닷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꽤 지금 수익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폴카닷은 제가 오천오백 원 언저리부터 이야기를 드렸던 것 같아요. 체인링크와 비교를 해서 체인링크는 겁나게 상승을 했다. 그런데 폴카닷이 최소 체인링크 가격선까지는 움직일 거다. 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 구천구백십오 원 정도 합니다. 리플은 그렇게 크게 상승하지 않았지만 제가 거래량을 보니까 좀 펌핑이 나올 것 같습니다. 리플, 솔라나, 칼다노, 에이다, 아발란체, 폴카닷 상승은 했다. 비트코인 사만 사천 불 언저리에서 밀당을 하고 있다. 이제 알트코인들이 상승을 기다리는 것 같다. 대규모 자금이 유입될 것 같다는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아직도 불안하신가요? 그러지 마세요. 이제 어깨 쫙 펴고 웃으세요. 뭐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이천이십사 년 누가 웃고 누가 울 것인지를 잘 보세요. 그리고 뭐 저는 항상 이야기 드렸지만 전체 알트코인들이 상승하지는 않을 겁니다. 갈론만 갑니다. 그리고 후폭풍, 매서운 추위가 올 수 있어요. 이 이야기는 어쨌든 똥코인들, 잡코인들, 쓸모없는 코인들 이천이십사 년부터 대규모 정리가 들어갈 수 있어요. 누구에겐 해뜰 날이지만 누구에게는 혹독한 겨울이 다시 찾아올 수 있어요. 메이저 알트코인들, 살아남을 코인들 이런 애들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여건들이 너무나 많죠. 사람들이 알아버렸어요. 코인이 무엇인지 어떤 일을 하는지 그들의 집단 지성이 너무나 높아져 버렸어요. 그게 가장 무섭죠. 자, 그렇다면 어떤 생각들을 할까요? 칼놈들에게만 투자를 하겠죠. 잘못 탔던 코인에 들어갔던 돈들이 삐져나와서 약간 손절을 하더라도 칼놈들에게 그 돈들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지금은 잘 타고 계셔야 돼요. 어쨌든 여러분들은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아주 잘 타고 계신 거세요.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어쩌겠습니까? 이왕 한 배를 탔으니까 끝까지 가보자고요. 제가 뭐 끊임없이 미래 예측을 했었죠. 여러분들께 엑스알피와 비트코인의 비교를 여러 번 했었고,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가치, 이더리움이 갖고 있는 가치, 엑스알피가 갖고 있는 가치에 대해서 여러 번 설명을 드렸어요. 지금까지 잘못 탔던 코인들에 들어갔던 시드는 뭡니까? 사치일 수 있어요. 사치. 만배 상승할 거다. 천배 상승할 거다. 상장만 하게 되면 어마무지한 일이 일어날 거다. 이런 욕망과 욕심, 탐욕 충분히 투자자들에게는 사치죠, 사치. 왜 탔겠습니까? 사치가 그리워서 탔겠죠. 그런데 이제 투자자들이 사치보다는 어디에 투자를 합니까? 가치에 투자를 하죠. 사치보단 이제 가치에 투자를 한다. 이 가치를 점점 깨닫고 있다. 그들의 집단지성 그리고 빅데이터가 형성이 됐다. 잘 타고 계세요. 이천이십사 년 다 올라가는데 잘못 선택한 여러분들의 코인들만 성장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성장하지 않는 것까지는 괜찮아. 그런데 아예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따뜻한 봄에 비트코인 반감기가 도래하고 또 에스이씨 리플 소송이 완벽히 정리될 수 있고, 그리고 블랙록 현물 이티에프 승인, 비트코인에 이어서 엑스알피 또한 충분한 가능성이 있겠죠. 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데 내가 잘못하고 있다면 정말 천불이죠, 천불. 입이 바짝바짝 타오르고 약오르고 짜증나고 현타 오고, 어쨌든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겠지만 부디 그 선택들이 현명한 선택, 똑똑한 선택, 스마트한 소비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어쨌든 알트코인 상승이 임박했다. 이 기사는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제가 인스타그램 채널을 오픈을 했습니다. 이십, 삼십 대 분들이 아무래도 유튜브보다는 인스타그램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여기다 올리는 것들은 아주 간단한 암호화폐가 무엇인가, 비트코인이 무엇인가, 엑스알피가 무엇인가, 요런 영상이나 사진 이런 것들을 올릴 예정이고, 또 제가 맛집을 간다거나 여행을 간다거나 저의 소소한 일상들이 있으면 또, 그리고 제가 세미나를 하게 되면 세미나 사진, 그리고 순간순간 제가 차트를 보고 사진을 찍어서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것도 있고, 요렇게 지금 엑스알피 케이크도 멤버십 미팅을 했을 때 멤버십 회원분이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서 가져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올리고 그럴 생각입니다. 어쨌든 비트티비 인스타그램 계정을 만들었다고 알리는 거예요. 인스타그램 링크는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클릭하시면 바로 가능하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엑스알피 사일봉 차트로 봤을 때 골든 크로스 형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 골든 크로스로 인해서 엑스알피는 십사 달러까지 갈 수 있다. 이 저도 음, 비슷한 생각을 많이 하고, 그리고 최근 제가 보여드린 데이터 엘리엇 파동 이야기도 많이 하지만 아주 임박한 것 같아요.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크리스마스 랠리 그 언저리 아니면 그 전에 엑스알피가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 만한 이슈로 떡상을 할 것 같아요. 저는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뭐 추매를 한다거나 그러진 마세요. 여러분들이 클릭하는 매수가 많아서 고래들이 엑스알피를 쉽게 끌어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냥 보세요. 여러분들이 사고팔고 하는 모든 데이터는 그 누군가에게 항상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 흐름까지 파악을 하면서 그들은 메이저 알트코인들을 상승을 시켜요. 항상 느끼셨잖아요, 여러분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상승을 한다. 여러분들 혼자만 그러고 계신 것 같죠? 어찌나 그렇게 여러분들과 똑같은 생각을 하는 분들은 그 타이밍에, 그 시기에 딱딱 맞게 움직이는지 거의 신기할 정도로 사람들의 빅데이터, 개미들의 빅데이터는 일치합니다. 그거를 생각을 해보세요. 엑스알피가 상승하지 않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던지지 않고 제 영상을 보시고 계속 매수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더 사지 마시고 대기하세요. 어쨌든 엑스알피 사일봉 차트의 골든 크로스 십사 달러 이상으로 가져갈 수 있을까요? 자, 이 기사도 <laughs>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요 데이터가 참 인상적이었어요. 어쨌든 제가 생각하는 전통금융, 레거시 금융의 가장 큰 자본충 회사죠. 제이미 다이먼 또한 제가 굉장히 꼴보기 싫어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제이피모건에서 국경 간 결제 플레이어로 엑스알피를 지목했습니다. 천이백억 달러 가치 잠금 해제. 어쨌든 암호화폐가 어떤 역할로 사용이 될 건지는 아무도 모르죠. 제가 내린 결론은 엑스알피는 결국 씨비디씨가 될 거란 예측을 했죠. 그렇게 된다면 탈중앙화적 요소가 강한, 그리고 반정부적, 그리고 어쩌면 무정부적 성향이 강한 비트코인이 쓰이기보다는 엑스알피가 전통 금융과 잘 세세세를 해서 인류에게 쓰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죠. 자, 그렇다면 최근 블랙록의 리포트, 에스이씨에게 다시 제출된 보고서 안에서 에스이씨와 리플과의 소송을 인용했다는 점, 그리고 제이피모건의 이런 기사, 그리고 포브스에서 여러 번 엑스알피 리플을 언급을 했었죠. 어쩌면 그들의 전략이 아닌가, 서서히 홍보를 하고 있지 않나, 그런 느낌 아닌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는 굳이 이럴 필요가 있나, 굳이 이래야 되나 할 정도로 엑스알피를 아주 긍정적으로, 아주 전략적으로 수많은 대중들에게 broadcasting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는 제이피모건 코인이 따로 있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영상에서 두어 번 정도 언급을 드렸었고, 그 어떤 금융기관에서도 제이피모건 코인을 사용하지 않겠다는 똥코인이라는 이야기를 했었죠. 그런 거 있죠. 십일 번가와 쿠팡이 경쟁을 하는데 십일 번가 자체에서 만든 제품들을 과연 쿠팡에서 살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 가장 간단한 시장 원리로 접근을 해서 제이피모건이 만든 코인을 들여다보면 너무나 쉽죠. 제이피모건이 제 아무리 날고 긴다 해도 제이피모건을 경쟁 상대로 두고 있는 금융기관에서 그 코인을 사용할까요? 제가 어떤 얘기를 하는지 아마 잘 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전통 금융기관에서 엑스알피를 은연중에 홍보하고 있다. 사람들의 인식을 바꾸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이것 또한 미국의 전략일 수 있겠죠. 블랙록이 그랬듯, 제이피모건이 그랬듯, 골드만삭스가 그랬듯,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그랬듯, 그리고 미디어까지 블룸버그와 로이터 통신, 계속해서 그들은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려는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국경 간 결제에 갇힌 천이백 달러 가치를 잠금 해제시키는 플레이어로 제이피모건이 엑스알피 리플을 인용했습니다. 자, 이 기사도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플과 부탄 씨비디씨 파트너십 이천이십사 년 드디어 파일럿 테스트, 시험 테스트를 하겠다. 그리고 리플이 소유한 메타코가 아이비엠을 건들고 있습니다. 참 대박이죠. 메타코를 리플이 먹어버렸을 때 제가 굉장히 강조를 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렸었죠. 그리고 얼마 전에 메타코는 비자 카드와 또 세세세를 했고, 그리고 누뱅크, 리플 파트너, 전략적 파트너, 누뱅크 하면 워런 버핏, 브라질 워런 버핏이 사면 뜬다. 어쨌든 음모론이 가장 많은 코인, 리토속이라고 불리었던 코인. 그리고 저는 비트코인과 엑스알피를 중점적으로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점점 엑스알피 리플은 그냥 다단계식 피라미드식 거미줄을 치고 있죠. 자, 월요일입니다. 월요병은 던져버리시고 이번 한 주도 익사이팅한 흥미진진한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잘 아시겠지만 비트티비는 제 영상을 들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엑스알피를 통해서 백만장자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